자, 오늘은 가요무대 천육백십일 회입니다. 여자의 일생, 엄마 이야기라는 타이틀로 이렇게 합니다. 책임 프로듀서 김강수 프로듀서 쭉 해서 오늘 연출은 하원 피디가 합니다. 대본은 최현 씨가 대본을 쓰시고 원영걸 씨하고 김진성 씨하고 조희진 씨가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. 진행은 정일아 씨. 그래서 오늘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연습을 했고 오늘 이십구일 월요일 일곱 시에 케이비에스 신간 공개홀에서 녹화가 됩니다. 케이비에스 일 티비로. 오늘 간략하게 출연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출연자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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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운도 씨가 부릅니다. 여자 여자. 그 다음에 생일 음. 윙크가 부릅니다. 그 다음에 내 이름은 소녀 조에이 씨가 부릅니다. 나는 열일곱 살이에요. 소유미 씨가 부릅니다. 이수미 씨의 그 여고 시절 이건 안다미 씨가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첫사랑이라는 장윤정의 노래는 장윤정이 자기 본인이 부르네요. 자, 처음 데이트라는 김상희 씨 노래도 김상희 씨 본인이 하고, 기다리는 여심 계은숙 씨 노래지만 오늘은 최윤아 씨가 부릅니다. 그 얘야 시집가거라, 아, 이 노래 옛날에 정혜리 씨가 불러서 좋았던 노래인데, 아, 정혜리 씨 돌아가셨어요. 근데 윤승희 씨, 제비처럼 부르신 윤승희 씨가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청실홍실 송민도하고 안다성 씨가 불렀던 노래는 오늘은 설운도 안다미 씨가 듀엣으로 부를 거고, 알뜰한 당신은 황금심 씨 노래는 이혜리 씨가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하수영 씨 노래는 윤항기 씨가 부르게 돼 있고요. 나훈아의 홍시, 홍시는 조금 아까 인터뷰했던 강진 씨가 부르게 됐고, 삼호곡 태진아 씨의 삼호곡은 국악인 박예리, 팝핀현준 비보이 팝핀현준의 아내입니다. 그 다음에 국민 히트곡 모정의 세월 한세일 형님이 불러가지고 대히트를 쳤던 노래는 아, 오늘 한세일 씨가 부르십니다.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 김목경, 이 노래는 서유석 씨가 부릅니다. 그 다음에 여자의 일생 이미자의 노래는 아, 사랑의 밧줄 꽁꽁 묶어라 김용림 씨, 김용림 씨가 불러서 오늘 케이비에스 관현악단의 연주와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요무대가 오늘 녹화가 됩니다. 이 가요무대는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일곱 시에 녹화가 돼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삼일 월요일 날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방영됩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전 세계에 있는 한국 동포, 그 다음에 외항선원 여러분, 수많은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가요무대 천육백십일 회 여자의 일생.
안녕하세요. 윤항기 씨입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윤항기입니다. <laughs>
저희 어렸을 때 항상 늘 별이 빛나는 밤에 막 그런 주옥 같은 레퍼토리를 듣고 자란 제 특종 김 기자입니다.
네, 네, <laughs>
예. 아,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전설적인 그런 모습으로 가요 무대에 이렇게 늘 출연해 주시는데 오늘은 어떤 노래를 부르시나요?
네, 네, 네. 아, 오늘 또 내가 또 아주 너무 좋아하는, 사랑하는 후배 가수, 예, 그, 이, 아주 정말 지금도, 어, 그 노래하게 되면 늘 가슴에 절절히 받는, 어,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, 하수영 노래를 오늘은 좀 합니다.
예. 예. 네. 하수영 씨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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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건강하시고 또 목사님으로 주님의 말씀을 또 전도하시고, 아, 대단하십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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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, <laughs>
그 윤복희 선생님 동생은 지금 뭐 하시나요?
네, 어, 어, 뭐 열심히 뭐 요즘 뭐, 어, 잘 지내고 있어요.
음. 예. 알겠습니다. 오늘 바쁘신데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.
아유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.
예.
예, 반갑습니다.
제가 어렸을 때 맨날 그 부르던 노래가 모정의 세월이었습니다. 모정의 세월.
<laughs> 감사합니다.
한세일 씨입니다. 한세일 씨. 야, 국민가수 한세일 씨. 요새 뭐 활동 계속 하고 계시죠?
예, 이제 곧 음, 신곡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.
음.
예, 앞으로는 자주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랬군요. 어. 선배님이 몇 년도에 데뷔하셨죠?
어, 칠십삼 년도
칠십삼 년대 모정의 세월로 데뷔하셔가지고 지금 뭐 고 김정구 선생님도 눈물 젖은 두만강을 <laughs> 그렇게 오래 부르셨는데, 자, 모정의 세월 한 곡 가지고도 충분히 그 우리 한세일 선배님은 아주 그 국민 가수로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.
예, 산비둘기로 예,
앞으로도 평소에 좋은 노래 더 많이 불러주시고 진짜 한세일 씨를 오래간만에 보는 팬들에게 한 말씀 제대로 해주세요.
예, 전부 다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안녕하세요. 특종 김 기자가 다 오늘은 땡벌 갔어요. 야, 강진 씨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 기자가 간다. <laughs>
<laughs> 가는 이유는 뭐 잘 아시죠? 예.
예?
김 기자가 가야 되는 이유는 잘 아시죠?
아, 그럼요.
예, 예.
요즘 아주 핫하지 않습니까? 김 기자가 간다.
아, 아니 오늘 그래도 강진 씨가 오랜만에 가요무대 나오셨는데 그동안 아, 그동안 전국을 많이 <laughs> 순회를 하시면서 그래도 강진 씨 그 좋은 노래들, 땡벌서부터 삼각관계.
예. 예. 한, 한 이 개월 만에 또 나와요. 예. 예.
아, 요새 화제의 곡이 하나 떠올랐어요.
예.
무슨 노래인지 모르시죠? 막걸리 한 잔.
막걸리 한 잔.
아, 대박이에요, 대박.
예. <laughs> 요즘 막걸리 한 잔이 진짜 반응이 엄청 좋아서 뭐 행복하고 그 아버지와 아들의 그 사연을 얘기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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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예, 아,
아, 너무 좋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 막걸리 한 잔이 전국 그 양조장에서 주제가로 불려질 날이 곧 왔고,
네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의 술이기 때문에 또 막걸리 한 잔이 막걸리가 많이 팔려야 됩니다.
그 다음에 농번기에는 막걸리가 주종을 이루지 않습니까?
최고죠. 예. 배도 부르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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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기다려지는 참. 아, <laughs> 아, 예. 그것도 그 땅벌 삼각관계 이후에 그 막걸리 한 잔을 이렇게 지금 터뜨리고 있, 있으신 강진 씨 대단하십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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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감사합니다.
예, 그 막걸리 한 잔에 대한 거 좀 비하인드 스토리 좀.
막걸리 한 잔이 저기 사실은 이제 다른 곡들이 좀 좋은 곡들이 많이 저한테 이제 어 작곡 작곡가들한테 들어왔었는데 막걸리 한 잔은 처음에는 제가 좀 유심히 듣지 않았었어요.
예.
그래서 조금 소홀히 놔뒀다가 어느 순간에
좀 볼륨 좀 잠깐 줄여주실래요? 예.
음 어느 순간
이혜리 씨 노래가 지금 우리 강진 씨 인터뷰를 맡고 있습니다.
예 그랬다가 어, 우리 매니저랑 또 우리 아내께서 한번 들어보니까 이 노래가 좋다.
예, 예, 예. 아, 그랬군요. 예, 예,
그래서 한번 다시 귀를 열고 들어보니까 좋은 거예요.
예. 아, 너무 좋더라고요.
예, 그래서 발표를 했는데 반응이 참 좋고, 예, 그래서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
예.
예,
요새는 먹고 살기 힘들고 경제가 어렵고 사회가 불안하니까 먹고 사는 게 민감하잖아요.
네,
근데 또 그, 뭐, 검정고무신 뭐 이런 노래들이 다 게 막걸, 사소한 막걸리 한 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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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우리 정서적으로 우리 한민족, 예, 예.
아, 예, 그런 거 아주 잘 간파하셨어요.
아무래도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제, 제삼의 또 전성기를 누리실 우리 강진 씨.
예,
아주 오월 달에 좋은 일들이 새록새록 좋은 일이 많아, 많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예, 예,
행사도 빡빡하게 들어와 있고, 막걸리도 또 배부르게 한 잔씩 먹을 수 있는 그 기회가 많이 늘어났고.
예. 막걸리 한 잔이 또 많이 사랑을 또 받으니까.
그래서 전국의 막걸리 한 잔 팬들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예, 우리 팬 여러분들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사랑만 받기만 했지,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들려드려야, 돌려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, 어, 이제 불이웃돕기 뭐 콘서트도 작년에 했었고, 그래서 앞으로 또 좋은 일을 많이 하고, 사랑받은 만큼 여러분들에게 또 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. 예. 음. 예. 예.
여러분, 끊임없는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 좀, 네, 좋은 일 좀 많이 해주시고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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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또, 좋은 히트곡 많이 내주셔서 우리나라 국민 가수로 거듭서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